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구약의 마지막 첫 번째 시간, 마지막인데 첫 번째라고 하니까 좀 말에 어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번 주 화요일, 어, 오늘 하고 그 다음에 어, 목요일 이렇게 진행을 하면 구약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어, 구약이 마무리가 된 후에는 조금 휴식기 갖고 어, 신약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약 마지막 시간, 어, 학개, 스가랴, 말라기, 예, 이렇게 세 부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이 소선지서를 보면 어, 열일곱 개의 소선지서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중에서 이 포로기 때 쓰여진 선지서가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외울 때 좀 이렇게 외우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다, 어, 학스말라. 예, 그러니까 학대 말라인데 그 학개하고 스가랴는 붙어 다니니까, 예, 요거를 그냥 학스 이렇게 외우면 되고요. 어, 말라, 예, 말라기. 그래서 그 에스겔, 다니엘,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이 포로기 때 쓰여진, 그러니까 포로기라는 것은 그 포로 생활을 했던 그때 또 포로에서 돌아온, 예, 그 시간에 어, 지어진, 예, 그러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학개하고 스가랴는 같이, 예, 붙어 다니니까요. 어, 그렇게 어, 기억을 하시고 성경을 읽으면 조금 더 이해하는 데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먼저 학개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학개서 제목은 뭐 학개죠. 예. 그 소선지서는 대부분 쓴 사람들을 내 이름을 그대로 따서 이름을 짓기 때문에 어, 학개서는 이제 학개가 쓴 거죠. 그래서 이 히브리어 하가이를 어, 번역해서 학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가이라는 뜻, 학개라는 뜻은 축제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자, 어, 본서의 저자는 본서의 내증과 에스라서의 언급으로 보아 학개임. 예, 그러니까 성경 자체적으로도 학개가라는 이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뭐 그러기 때문에 별로 이견이 없이 그 학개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학개의 개인적 신상에 대해 알려진 바는 거의 없고, 어, 뭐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이 이름이 이 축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서 뭐 축제 기간에 태어나지 않았나 뭐 그렇게 추측을 하기도 하는데 뭐 정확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뭐 정확한 이 내용은 나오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살았으며 성전 재건 사업을 독려한 그러한 선지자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학개서는 굉장히 짧아서요. 아마 이 설명을 듣는 것보다 성경을 읽는 것이 훨씬 빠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이제 짧은 성경이니까 어, 꼭 읽으시기를. 사실 이제 저희가 이걸 하는 목적이 성경을 읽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예, 이 뭐 강의를 듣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고요. 그 성경을 읽, 읽는 거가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어, 학개서의 구성을 보면 뭐 뒤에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어, 성전 재건 재개를 촉구하는, 예, 그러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이제 성전을 짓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이 delay 되는, 어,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학개가 이 성전을 다시금 짓도록 이렇게 촉구하고 또 책망도 하는, 예, 그러한 내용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장 일 절에서 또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새 성전의 영광. 어, 사실 그 이스라엘의 가장 화려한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었죠. 그때는 뭐 국력도 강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가장 좋은 것들, 또 아버지 다윗이 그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굉장히 준비를 잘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인간적으로 본다면 어, 솔로몬의 성전처럼 이렇게 화려하게 짓기는 이제 쉽지 않죠. 더군다나 이제, 어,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황폐해지고 뭐 뒤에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성전을 새로 짓는데 화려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 성전에 영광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성전을 짓도록 이렇게, 어, 촉구를 하고 또 격려하시는, 어, 그러한 하나님의 그러한 모습과 또 그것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어, 그러한 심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장 십 절에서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어, 현재적 축복을 약속하는 그러한 내용, 예, 순종에 대한 축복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미래적 축복을 약속을 하는 수부-, 스룹바벨에 대한 그러한 축복의 내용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전은 이제 솔로몬 성전이라고 하고 두 번째 성전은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이렇게 하죠. 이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렇게 지어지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학개서가 쓰여진 장소는 이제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예루살렘에서 쓰여졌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기간은 비씨 오백이십 년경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학개서의 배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시대적 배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학개서가 쓰여질 때도, 어, 그때 이제 시대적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경을 보면, 어, 제일 차 바벨론 포로 귀환, 이 기억나십니까? 비씨 오백삼십칠 년.
어, 그때 어, 제가 에스라서 이렇게 하면서 포로귀환 일 차 포로귀환 언제 했는지 그 외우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오, 센 칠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 그러니까 칠이 세진 거예요. 어, 오, 칠이 세졌네? 예, 센 칠 이렇게 해서 이제 힘이 세졌으니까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외웠는데 기억을 못 하시겠죠? <laughs> 예. 어쨌든 그 일 차 바벨론 포로 귀환, 예, 오센칠, 예, 오백삼십칠 년에 이렇게 어, 돌아와서 어, 그때 이제 시작된 제이성전 스룹바벨 성전의 건축을 둘러싼 정치, 종교, 사회적 어, 상형, 상황의 그 배경을 어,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씨 오백팔십육 년 그 북이스라엘이 언제 멸망했죠? 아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이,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칠일을 받아야 되는데 칠일을 받지 못해서 멸망했다, 이제 이렇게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비씨 오백팔십육 년 하나님의 칠일을 받지 못해서 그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어, 멸망을 했는데 남유다도 정신 못 차리고 오팔팔 육칠, 오팔육 이렇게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어, 남왕국 유다가 유다의 그 바벨론 느부갓네살 이 세에 의해서 성전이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를 이제 멸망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어, 학개서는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어, 어, 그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 이제 학개가 이제 쓰여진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역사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언급을 드린 것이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예레미야 예언대로 칠십 년이 지난 후에 그 돌아오게 되죠. 예, 그래서 바레스 공년, 바레스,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이 오백삼십팔 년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일 년 후에 이제 준비를 한 다음에 어, 유대인들의 귀환과 성전 건축이 허락이 됩니다. 그래서 비씨 오백삼십칠 년, 어, 일 차 포로 귀환으로 말씀드렸죠. 오센칠. 예, 오백삼십칠 년에 어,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제일 차 포로가 귀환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도착한 다음에 이제 성전의 정초식을 거행을 합니다. 이 정초식은 뭐냐면 기초를 놓고 뭐 머릿돌처럼 이제 뭐 성전을 짓는다, 이제 그러한, 예, 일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이제 성전에, 성전에 이제 정초식, 이제 기초를 쌓았고 이제 성전을 짓기 위한, 예, 그러한 이제 작업을 시작을 했다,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어, 정초식 후, 그러니까 그 기초를 하고 머릿돌처럼 이제 그 이제 언제부터 이렇게 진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어, 십육 년 동안 이제 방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빨리 짓고 잃어버린 이제 신앙들을 회복하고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을 가져야 되는데, 어, 그러지 못하고 그 일이 있은 후에 십육 년 동안 이제 방치를 어, 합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냥 어, 짓기 힘들어서 안 짓는다 이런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이제 학개서가 쓰여졌을 때 그 주변에 그런 상황들을 보면 어, 사마리아인들의 질시로 인한 방해 공작이 있었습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혼혈, 어, 족속들이죠. 예. 그래서, 어, 이들이 이제 그 자기들도 뭐 참여하고 싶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이스라엘은 그 이방인과 결혼한, 예, 그것을 이제 죄로 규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에스라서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면서 그때 이제 이방 아내에 대한 이제 그런 처리 문제에 대해 문제로 좀 곤란했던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어, 기억이 나는데요. 어, 어쨌든 이제 뭐 사마리아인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순수 혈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방인과 혼혈이 된, 예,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거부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분 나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방해를 하는, 어, 그러한 이제 일이 있었고요. 또 폐허와 황무지로 변한 유대 땅에서의 힘든 노역. 어, 이제 포로로 갔다 왔기 때문에 이 땅에는 이제 굉장히 사람 살기가 쉽지 않은 그러한 땅이었죠. 예, 돌아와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뭐 개간이 되고 또 사람들이 어떠한 문명을, 어, 발전을 시키고 문화를 발전을 시키면은 괜찮지만 처음에 왔을 때는, 어, 당연히 힘들겠죠. 또 포로로 살다 왔기 때문에 뭐 넉넉한 이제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이제 그러한 이제 어려운 상황도 있었고, 또 주변 민족들의 약탈과 자연재해 등으로 인한 잇따른 흉작이 있는, 그러니까, 어, 주변에 계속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이제 그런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주변으로부터 이제 그 보호를 하기 위해서 어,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제 그러한 약탈들이 진행이 됐고요. 또 자연재해 등으로 인해서 잇따른 흉작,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이제 겹치다 보니까 하지 못하는, 예, 그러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어, 또, 어, 고레스의 뒤를 이어 바사제국의 왕위에 오른 캄비아스 이 세의 팔레스타인 지역에 대한 무관심. 어, 이제 그 당시 시대적으로 보면 이제 자기들도 조금 이렇게 내부적으로 좀 힘듦이 있으니까 다른 이제 지배 피 지, 이제 지배국들을, 어, 다스리는데 좀 이 소홀함이 있어서 이 무관심한, 예, 그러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아, 이제 그러한 이제 배경이 있었고요.
그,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학개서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면, 어, 성전 재건 사업 재개의 촉구. 그러니까 이제 학개 선지자가, 어, 다시 성전을 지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또 하나님의 뜻이고, 그래서 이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개 선지자가 이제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이 이제 첫 번째 설교인데요. 그 설교 내용을 보면, 어, 성전 건축의 지연에 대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성전 공동체죠. 신앙 공동체이면서, 어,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예, 그 일이 됐어야, 어, 모든 것들이 안정적이고 또 그러한 보호를 받는 은혜가 있었을 것인데, 어, 이들이 이제 성전을 건축하지 않고 뭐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배경에 대한, 어, 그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어, 이것이 지연되는, 어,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학개 선지자가 이제 그 설교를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성전 건축 재개의 명령, 그러니까 다시 이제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이 응답을 하는, 예, 그러한 내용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이제 정초식을 한 후에 이제 십육 년 동안 이제 성전이 건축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학개 선지자의 이러한 어, 책망과 또 격려 또 독려를 통해서, 어, 십육 만의 성전 재건이, 어, 다시 재개되는, 어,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이제 성전을 이제 지라고 하고 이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새 성전에 임한 하나님의 영광, 이제 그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이제 학개 선지자가 이제 두 번째 설교를 합니다. 어, 과거 제일 성전, 이제 제일 성전이라고 하면 이제 솔로몬 성전이고요. 그것이 이제, 어, 무너지고 나서 이제 다시금 이제 두 번째 성전을 짓는데 그것을, 어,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어, 근데 이제 이 성전을 짓다 보면, 뭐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그 사기가 저하가 됩니다. 그 왜 저하가 되냐면, 솔로몬 성전은 굉장히 풍성할 때 가장 좋게 지을 수 있을 때 좋기 때문에 가장 아름답고 그런데, 막상 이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있는데, 어, 예전에 그 성전의 어떤 그, 그 내용대로 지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뭐 낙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성전 재건 공사 한 달쯤 지, 진행됐을 즈음에 백성들 사이에서 과거 솔로몬 성전에 비해 너무 초라한 새 성전의 외형에 낙담하는 자들이 생겨나는 어, 그러한 일이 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개 선지자가 어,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예, 그러한 내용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재건하고 있는 제이 성전이 비록 외형상으로 볼 때는 어, 솔로몬 성전에 비해 지극히 초라하지만 어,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어, 성전의 실체이신 하나님의 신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처소에 불과한 어, 성전 건물 자체의 외형상 그 외형상 그 내용에 예, 자, 사로잡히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성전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임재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아무리 뭐 화려하게 진다고 해서 그것이 무슨 의미가 어, 있습니까? 어, 이 시대도 성전을 이렇게 화려하게 짓지 않습니까? 어, 화려하게 짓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성전을 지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러나 어떤 불법과 또 어떤 인간의 욕심과 어, 또 하나님의 뜻보다는 어, 자신의 어떠한 그 교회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지는 그러한 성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성전이 될 수 없다는, 예, 그런 것을 이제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어, 그 다음에 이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에는 이제 세 번째 설교를 합니다. 예, 순종에 대한 현재적 축복을 약속을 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전을 짓지 못하고, 어, 처음에는 이제 들뜬 마음으로 이렇게 돌아왔지만 막상 이제 그 현실에 이렇게 부딪히다 보니까 어, 그들의 삶 또한 뭐 온전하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책망을 <clears throat> 하고요. 또, 어, 여러 가지 예배 의식과 또 성전 재건에 대한 태만 등의 잘못을 다시 한번, 어, 이렇게 경고하고, 어, 다시금 잘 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 성전의, 성전의 영광이 그 과거 솔로몬의 성전에 임한 영광과 비길 수 없을 정도로 클 것임을 밝혀서 성전 재건을, 어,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 성전이 화려하냐 화려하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 그것에 모이는 사람들, 또 그것을 짓는, 어, 사람들의 중심, 어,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가장 중요한, 어, 그러한 일이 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그러한 중심을 갖고 이제 성전을 짓고 지으면, 예, 하나님께서 이제 그 어려움을 겪게 했던 여러 가지 재앙 속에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어, 예, 현실적인 그 축복을 주실 거라고 어, 이렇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다는 것은 어, 분명히 내세적인 것이죠. 예, 그러나 분명히 현재적이고 현실적인 그러한 복도 있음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학개 선지자는 어, 그러한 예, 그 성전을 짓게 되면 이제 그러한 복이 있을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장 이십 절에 이십삼 절에 스룹바벨에 대한 미래적 축복을 약속을 합니다. 이제 네 번째 설교에 해당되는데, 예, 스룹바벨에게 임할 축복에 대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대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을 굳게 세워 모든 열방을 심판하실 때 구원하실 것을 약속을 하는, 예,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 이 구원의 약속은 스룹바벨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모든 세대의 성도들이 어, 스룹바벨로 예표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최후 심판 때에 구원 얻게 될 것을 예언하는, 예, 그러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의 종말론적 축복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스룹바벨 한 사람에 대한 어, 그러한 복이 아니라 어, 이제 그 스룹바벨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 예, 이 세대와 또 오는 세대들, 이 모든 세대들이 어, 이제 복을 받게 되리라는, 그러니까 이 복은 그 마지막, 예, 마지막에 누려야 될 어, 성도들의 궁극적인, 예, 그러한 복을 의미를 합니다. 이제 학개서 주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학개서 주제는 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자들을 축복하신다. 예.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복 주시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이 이제 하나님의 심정인데, 어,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예, 항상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하나님도 저희들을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이 사랑이라는 관계 자체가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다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그러한 중심이 있는 어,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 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어, 이 학개서가 기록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성전 재건을 중단한 채 자신들의 현실적 문제에 매달렸으나 어, 찾아오는 것은 재앙뿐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보려고 해도 안 되는 것이죠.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이 안 됐는데 어, 신앙인이 잘 살아갈 수 없는 건 당연한 것이죠. 오히려 그것이 잘 살게 되면 그것은 이상한 것이죠. 어쨌든 예, 그러한 내용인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학개는 어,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두기를 권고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일로서 어, 성전 재건을 최우선 과제로 제시를 하고, 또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에 힘쓰는 백성들에게 현재와 미래의 축복을 약속해 주시는 어, 그러한 내용이 어, 학개서의 주제입니다. 어, 또 학개서의 주제를 보면 어, 하나님은 당신과 자기 백성을 훼방하는 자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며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나님께서 어, 주변 국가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외에 다른 백성들을 들어서 쓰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이 옳아서 옳기 때문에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하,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들어 쓰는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였다고 해서 그들이 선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들의 죄에 따라서 보응을 받게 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백성을 훼방하는 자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고 심판하시는, 예, 그러한 하나님인 것을 예, 기억을 해야 되고요. 어, 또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헛된 영광과 승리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참된 영광과 영원한 승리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 뭐 당연한 말이죠. 예, 항상 어, 보여지는 것보다 보여지지 않는 것. 또 하나님은 어, 저희들이 보여지는 것이 아닌, 예, 보여지는 것이 아닌 보여지지 않는, 예, 그것을 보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중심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 보여지는 겉모습이 아니라, 예, 또 외형적으로 초라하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안에서 그 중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약속과 또 복이 있음을 어, 학개 선지자는 계속 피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또 학개서의 주제는 무엇이, 무엇을 심는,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집에 풍요만 채우기를 급급했습니다. 그 대가로 흉년과 같은 재앙만 받았습니다. 어, 이것이 이제 그 갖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것들을 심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 노력, 내 수고, 하나님 떠나서 하는 그러한 것들이 어, 저희들에게 좋은 것으로 다가올 수 없다는 것이죠. 어, 잘못된 열심과 잘못된 노력은 오히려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들을 어, 이렇게 심고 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하나님으로 우선순위 섬기는 그러한 것들을 심게 되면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오늘은 이렇게 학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목요일 날 이 스가랴와 말라기 좀 빨리 진행해서 다 이렇게 끝내도록 어, 하겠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